안녕하세요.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선생님의 이 전문 분야의 질문을 또 들고 왔어요. <laughs> 전문 분야라고 하면 또 그럴 수도 있는데 이 또 연애, 또 사랑, 또 이런 질문인데 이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이 진짜로 나의 인연이라면 좀 어떤 징조가 나타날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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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음, 음. 징조는 무슨 징조? 몰라. 내 연인인지 아닌지 내 천생배필인지 어떻게 알아? 몰라. 본인들은. 자, 사람이 봅시다. 음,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을 줄 알아요.
그쵸.
음, 그리고 사기도 당해본 놈이 또 당해.
음.
만고불변의 법칙입니다. 자, 인연이란 말입니다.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있어. 실, 예를 들어서 애인이 있다고 칩시다. 만나면 느껴져요? 내 천생연분인가? 내 결혼해서 이 사람하고 평생 살 거라는 게 느껴져요?
모르겠어요. 아직 안 만나봐서.
어, 안 만나봐서?
네.
음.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들은 잡아 죽여도 몰라요. 지금 사랑에 애틋한 거야. 지금 사랑 만났을 때 지금은 애틋해 죽을 것 같아. 얘 연락 안 돼봐. 너 어제 어디서 뭐 했어? 뭐 이거 한단 말이야. 그렇게 알아볼 수 있는 징조는 없어요. 단지 나는 그래요. 누구나 상담을 하면 지금 연인이 있잖아. 빡세게 사랑하라 그래요.
아,
빡세게 연애하세요 그래. 얘기를 하는 게 내가 표현을 그렇게 해요. 빡세게 연애에만 전념해. 일도 중요하지만 어린 이 청춘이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 사람한테 최선을 다해. 최선을 다해야지 헤어져도 후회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내 천생 배필이 나타났을 때 느낌, 예전에도 한번 비슷하게 얘기했었는데 편안해야 됩니다.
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
어, 편안한. 이 사람이 착해서 내가 못돼서 막말을 하는데 받아줘서가 아니라 그런 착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. 내가 언제고 지쳤을 때 기댈 수 있는 사람. 내가 정말 아무것도 없어. 내일 밥 먹을 때거리가 없어. 그러면 그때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. 남녀 관계라도 그래요.
어,
내가 여자든 남자든 간에 내가 무일푼이야. 근데 내일 만나서 밥 한 끼 누가 나한테 사줄 사람이 있다는 거. 편안한 사람이. 그런 편안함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런 편안함을 갖고 있어야지 애틋함도 생깁니다. 사람들 뭐 이제 뭐 가끔 여러 사람들이 있어. 편해서 방구 끼고 뿡 하고 헤어졌어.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그런 편안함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밑에 신뢰를 가져야 돼. 믿음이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. 여러분, 믿음. 내가 저 사람이 어느 날 하루 연락이 안 됐어. 그래도 저 사람은 다른 짓을 안 한 사람이야 라는 믿음이 밑에 있는 한도 내에서 편안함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뭐,
그런 기댈 수 있는 편안함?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지. 그 외에 무슨 뭐 내가 네 앞에서 배를 내밀고 잤어. 뭐 침을 흘리면서 잤는데 코를 이렇게 코, 코를 들이골면서 잤어. 아, 그런 편안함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런 게 아니라 신뢰가 바탕이 되고 사랑이 바탕이 되고 그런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내가 살면서도 편할 수 있는 사람.
그런 사람한테도 더 마음이 가는 거고 더 내가 살아본 결과는 그래요. 더 애틋해지고 거기에 기대게 되고 요럴 수 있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고 그런 사람이 내 배필이지 지금 만나서 뭐 가슴 두근대서 막 끌어 여기가 콩당콩당해. 음, 그렇다고 내 천생연분은 아니거든요. 어떤 사람을 보고 잠깐 이상형일 수도 있고 잠깐 사랑에 빠질 수도 있어. 피 끓는 사랑을 할 수도 있어. 그렇다고 해서 그게 천생연분 아니고 천생배필 아니에요. 내 배필은 만났을 때 신뢰가 바탕이 되고 적어도 하루 연락이 안 돼도 아, 그 사람 뭐 하고 있을 거야. 아, 믿음이 가는 사람. 음. 그리고 실질적으로 딴 사람이 그래 그 사람이 뭘 했다. 그거 굳이 안 따져도 돼요. 이거를 뭐 나이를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너무 그거에 연연하지 말고 신뢰를 나한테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, 나도 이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, 나도 신뢰를 줘야 되겠지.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최고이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중요한, 진짜 중요한 말씀이시네요.
음.
오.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지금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는 분이 좀 많겠죠.
음. 음.
그러면 만약 점을 보면은 지금 내 만나는 애인이 진짜 내 운명이 짝인지 아닌지도 나오나요, 선생님?
음. 음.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어요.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니네는 그래도 결혼까지 해서 이루어지겠구나. 니네는 결혼까지 해서 가겠는데 니네는 너무 싸움이 많아. 이러다 보면 헤어질 확률이 크지 않겠니? 그리고 또 헤어진 분들 중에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?
음, 음.
인연이 끝났어. 연이 여기서 끝났는데 더 어떻게 이어가겠어? 이렇게 여러모로 나오거든요. 여러 가지 방법으로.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된다고 하는 인연에 미련은 제발 갖지 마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배려로 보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, 여러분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